줄이 약간.
준영이 벌써
야, 씨, 불나게 하고 왔다 그냥 대충 하고.
보시려고 그대로일 거 아니야.
어?
실력
그대로지 뭐, 씨. 야, 뭐 변화가 있나? 변화 없지.
나 뭐 이, 이틀 만에 뭐 더 늘었겠어.
네. 보자, 보자. 아, 이 다초점 써야 할 것 같아. 눈이, 마, 눈이 많이 갔어. 안 보여.
다초점만 해도
올리, 올리지 못해. 무서운다니까. 저거 사러 갔다가 도수 올렸다가 먼 건 잘 보이는데 가까운 게 어지러워서 못하겠어.
못 들어왔다. 어, 추워.
저거 저거 세게 할 필요 왜 저걸 펴? 아유.
운동 해봤지 나는.
아니 하는데 이렇게 배가 나와.
저 채우.
준영이 드라마 건드려겨.
한번 맞춰보자고. 어, 그렇지. 이게 늘어졌어 이제. 여기까지 내려와. 한 요만큼 늘어진 것 같아. 버려야 할 것 같아. 이거 이거 아웃.
파란색, 파란색, 스타 파란색.
이제 이거 이제 이거 이거 이제 아웃.
올해 옷 안 맞췄지 여기. 맞췄나?
여기?
아니 우리 충남은. 충남은 안 했지 따로.
안 했지. 너무 많이 했지 우리. 그만해야지. 이게 근데 이거 이거 이제 아웃시킨다. 버린다. 이거 봐, 늘어졌어 여기까지.
걔한테? 걔한테 뭐 저거 그런 거? 파란 거 입어? 제이스타 거?
또 있잖아. 많잖아 여기. 얘는 안 늘어졌는데 너는 안 늘어졌잖아. 이게 여기까지. 나 지금 이거 봐, 여기까지 왔어. 여기까지 늘어졌어. 왜 이렇게 늘어졌어?
바꿔.
난 이거 그냥 클럽 야, 여기 있는 게 요 정도 있던 게 여기까지 내려온 거야 지금.
찍히.
에이씨, 아저씨지.
<laughs> 이게 배바지래.
존나 많이 늘었네. 아니 이게 약간 이게 지금 이게 약간 미끌리는 느낌인데 이건 왜 그러는 거야? 줄이 얇아서 그런 거야? 네, 약간 보통 되는 걸로 세게 매일 필요가 없어서. 이게 약간 이게 미끌리는 게 이 이런 막 강한 것 같아가지고 괜찮죠? 처음에만 그래.
야, 너는 뭐 새로 와서
보자고 한번.
다, 다들 다 깜짝 놀랐다.
왜?
다 바뀌었대 내가.
바뀌었대요?
어.
나 파트너가
예, 제가 사왔어요. 여러 가지 사왔으니까 골라 먹으면 되지.
뭐 며칠만 쓰, 저, 쓰면은 적응한대 다초점.
그 안경 사서 그거 추천해 주더라고.
너무 먼 게 안 보여. 가까운 거는 도수 두 개, 두 개 올렸는데 먼 거 너무 잘 보여. 좋은데.
내가 여기 지금 이 눈으로 못 봐. 아니 그러니까 일반인 안경을 두 도수로 올렸더니요 안 보여서 너무 잘 보여 좋은데 여기 가까이 형님 이렇게 가까이 보잖아요. 어지러워서 이게 어지러워서 못 보겠어요. 가까운 거를. 근데 그럴 정도 되면 다 쫓아다녀야 한다고. 여기 여기 누나 정도가 올리면 그냥 어, 어른거릴 정도. 공이 어때요? 공이 뚜렷한 게 아니고 멍따 보니까 흐릿하고 네, 퍼져서 여기 있어요.
한 개더 하자.
어, 영주아. 파티했어?
니네 니네는 언제 봤냐 용식이하고? 니네 언제 봤냐?
냉, 냉면, 냉면.
얘, 얘 이번에 D급 나보지 얘.
네.
그러니까 여기 D급들 많지 우리.
아니 둘이 어떻게 알게 됐지?
너 때문에 우리 뭐야 우승하고 왔을 때 얘 용식 왔었잖아.
그러니까 오라고 그래요. 술 안 먹으려는데
기억 기억이 안 나네.
많이 먹었어.
B급 많이 붙여줘 좀.
어, 또 치면 돼 저기. 또 쳐.
졌어? 형이랑 놀려 하지 말고.
너, 너 너랑 누구랑 먹고?
장호 형. 아, 저?
여기 여기.
안경제 안경하고 먹었어? 어렸 제가 제일 낫지. 가자.
누구랑 했어?
잠 있어봐. 아, 영주 한 게임 하자. 한 게임 하. 어 하자.
아, 음료수 한 잔 먹고 해. 샀는데 먹지도 않고 안 샀다 그랬나?
안 먹어요. 안 먹고 안 받아. 안 먹고 안 받아.
메이저에서 치다가 또 마이너로 가버리네. 이런.
아, 타이밍이 계속 늦어. 어? 타이밍이 계속 늦어요.
아니 돌아가셨을 때.
뭐야?